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마이리더십 유선영 소장입니다. 오늘은 강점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 나의 강점이 궁금하고 강점에 대해서 찾아보고 싶은 분들이 해볼 수 있는 첫 번째 시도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조금 리마인드를 하고 넘어가면요. 첫 번째, 제가 강점과 장점과 재능이라는 단어의 뜻을 조금 되새기고 지나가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기억이 나세요? 예, 그렇습니다. 강점은 장점보다는 조금 더 좋은 개념으로, 예리한 개념으로 이해하시고, 이 강점은 착하다, 이야기를 참 잘 들어준다 라는 장점의 개념이 아니라 나의 삶에서의 성과와 성취 연결되는 단어라는 것을 명심해 주십사 부탁드렸습니다. 그리고 삶의 블랙박스를 열어서 내가 동경하고 몰입하고 신나하고 그리고 탁월해졌던 순간들을 좀 모아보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것이 어렵다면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내 삶의 그러한 부분들을 기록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저런 방법 말고 조금 빠르게 나의 재능이 무엇인지 설명해 줄 수 있는 시도가 필요합니다 하셨던 분들에게는 제가 스트렝스파인더라는 강점 진단을 추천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나의 재능에 대한 언어를 찾았지만 아직 삶으로 나의 강점을 가져가긴 좀 버겁습니다 하시는 분들에게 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저의 재능 top5가 기억나세요? top5라는 표현은 갖고 있는 재능의 상위 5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재능 top5가 뭔가요? 라는 질문을 여러분들이 강점 기반의 삶을 살고 싶은 분들이라면 지금보다 더 자주 꺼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절친과 성취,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과 최상화, 자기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강점 진단을 마치신 후에도 이 강점 진단을 제대로 활용하고 계신 분들을 만나기란 쉽지 않은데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참 이 진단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디스크, 애니어그램, MBTI, 홀랜드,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정말 많은 진단들이 있는데요. 이 진단을 한번 경험하신 분들은 또 다른 진단에 호기심을 가지고 또 경험해 보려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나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그리고 손쉽게 설명할 수 있는 언어들을 제공해 준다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강점 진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언어로 여러분을 설명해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 진단만 가지고 그냥 이전에 살던 대로 다시 살아가신다면 진단은 그저 나와 상대방의 꼬리표를 붙이는 작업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단을 해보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강점 기반의 삶으로 진입을 해보시려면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이 세 가지 시도를 한번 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가장 첫 번째, 나에 대해 강점에 대해서 알고 계시기 시작하신 분들은 나의 재능 이외에도 어떤 재능들이 있는지를 알아보시려고 하는 시도가 필요합니다. 바로 재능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스트렝스파인더라는 진단에서도 이야기하는 34개의 재능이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냥 나의 top5 재능만 알고 있어서는 강점 기반의 삶으로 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처음 알게 되신 여러분의 재능이 여러분들의 온전한 재능이 아닐 수도 있고요. 찾아가는 과정이 또 필요하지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세상을 혼자 살아가거나 성과를 혼자 낼 수도 없는 그냥 저희는 평범한 반달이기 때문입니다. 그 평범한 반달들 속에서 탁월함을 이끌어내는 것이 이 강점이지만 한 사람의 강점만으로는 정말 압도적인 재능을 발휘하기가 어려운 순간들이 많습니다. 자, 첫 번째 팁, 강점의 언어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두 번째는 그 언어 전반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공부하는 시도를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서치해 보셔도 좋고요. 관련 책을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고요. 한두 번의 공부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하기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재능과 강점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 연구할 수 있는 소그룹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강점 진단 결과 활용법 중에 하나는 바로 나의 재능과 유사한 재능 그리고 굉장히 달라 보이는 재능들을 한번 도식화시켜서 그려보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면 지적사고라는 재능과 심사숙고라는 재능은 비슷한 듯 보이지만 다른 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재능들이 바로 이렇게 교집합과 여집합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적사고는 깊이 깊이 이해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고중심형의 재능입니다. 심사숙고는 행동하기 이전에 안전하게 행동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장애물을 끊임없이 찾고 제거하려고 노력하는 행동형 재능입니다. 이 두 가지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났다고 해도 얼핏 보기에 우리는 어떤 느낌을 받을까요? 네, 맞습니다. 진지하구나.
이렇게 쉽게 말을 꺼내지 않는구나, 혹은 답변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구나, 이런 특징들을 캐치할 수 있죠. 하지만 이 두 가지 재능에 대해서 공부하고 우리가 접근하면 접근할수록 아, 이 두 가지 재능이 이런 교집합과 이런 여집합이 있구나. 그래서 나와 비슷한 사람을 만났을 때도 나와 많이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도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가면서 내 성과로 연결해내기 쉬운 그런 노하우를 체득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재능들을 자주 표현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강점 진단을 해봤습니다. 저는 저의 강점에 관심이 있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강점 기반의 개인, 강점 기반의 조직을 이끌고 싶습니다. 그런 분들은 강점을 끊임없이 노출해야 합니다. 그 노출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지혜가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쓰는 방법은 저는 제 명함 아래에 제가 갖고 있는 5가지의 재능을 씁니다. 유선영 소장, 강점경영연구소, 그 밑에 5가지 재능을 이름을 쓰는 거죠. 그럼 제가 명함을 나눠줄 때 그걸 보시는 분들이 5명의 한두 분은 물어보세요. 이거 뭔가요? 이게 소장님 재능인가요? 저도 궁금하네요. 한번 해봐 주세요. 혹은 이건 어떤 재능인가요? 라는 질문이 나오면 일상 속에 강점 기반의 대화가 들어올 수 있는 어떤 기회들을 만들어줄 수 있죠. 또 노출하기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여러분들의 이메일 밑에 서명이 있죠. 무슨 무슨 대리님, 무슨 무슨 주임님, 혹은 그냥 누구누구누구라고 써 계신 분들의 그 이메일 안에 서명 아래에도 저는 저의 재능 탑5를 써놓습니다. 누구에게 가장 많이 노출해야 할까요? 주변인들에게 노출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가장 자주 강점을 노출해야 되는 대상은 바로 접니다. 제가 자주 봐야 하죠. 어디 컨퍼런스 갔을 때도 이름표 밑에 5가지를 한번 써봅니다. 혹은 제가 강점 기반의 코칭을 하고 있는 조직에서는 그 부서마다 파티션이 있잖아요. 이렇게 자리 구분을 해놓은 파티션 위에 아크릴로 이렇게 직책과 이름을 써놓는 공간이 있죠. 그 밑에다가 같이 예를 들면 홍길동 대리 밑에 심사숙고, 행동, 혹은 커뮤니케이션, 혹은 또 뭐가 있을까요? 공감, 분석 이런 재능 5가지 써놓으면 우리가 그 사람을 대할 때도 한 번 더 그 사람의 재능과 강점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모먼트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오늘 진단만 가지고 왜 내 인생이 약점 기반에서 강점 기반으로 움직여지지 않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강점 진단 결과를 삶으로 활용해 갈 수 있는 세 가지 팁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재능에 대해서 넓게 공부하십시오. 혼자가 어렵다면 같이 해보십시오. 두 번째, 나의 재능을 가지고 뭡니까? 유사한 재능, 그리고 조금 많이 다른 재능, 이렇게 도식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그럼 이해도가 훨씬 더 깊이를 더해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나의 재능을 끊임없이 노출하고 일상의 대화 속으로 가져갈 수 있는 모먼트들을 아주 기지 있게 창의적으로 만들어 나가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강점에 대한 두 번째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실 10번, 20번, 30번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다음번에는 나의 목표와 나의 재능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시간 강점 진단 결과를 가지고 내 삶에 응용하는 세 가지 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헬로마이리더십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